안녕하시죠? 지금 아름다운 별이라고 되어 있네요. 별은 빛나는 별이 있죠. 별 그러면 일단 빛나는 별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새로운 좀 멋있는 19절이 생각나네요. 19절에 보면 이렇게 있네요. 새벽빛처럼, 근데 새벽별이라고 해도 되겠죠. 새벽빛처럼 찬란하고 보름달처럼 아름다운 햇빛처럼 맑은 이 여인은 누구인가? 그런 멋진 19절이 있네요. 유명한 그 솔로몬이 아마 그 지은 시일 거예요. 솔로몬의 시에서 그렇게 나옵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하면 새벽빛처럼 찬란하고 보름달처럼 아름다우며 햇빛처럼 맑은 이 여인은 누구인가? 아가서죠. 아가서 6장 10절에 그렇게 나와 있는 19절이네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그거 19절에 나올 만하네요. 이 뒷공지 머리도 있습니다. 그러면 제 못생긴 얼굴을 살짝 빼고 제 스튜디오를 그냥 보이게 하죠. 예. 이건 스튜디오가 아니네요. 어디로 갔나? 예, 이게 제 스튜디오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보면 눈동자 있고 저쪽 눈썹 있고, 이거 원래 눈썹은 안 보입니다. 머리카락 사이로 탁 나와 있었기 때문에. 그리고 옷이 그 카키색인 것 같기도 해요. 카키색인지 아이보리색인지는 모르는데 그런 색깔이 정확하게 없기 때문에 주보당이 이렇게 쫙 돼 있네요. 똑딱이죠, 아마 이게. 그리고 목걸이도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목걸이 있는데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네요. 저 목걸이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이쪽에서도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옷이 그 캐주얼한 옷인데 멋있네요. 바바리 코트 비슷한 옷입니다. 바바리 코트 비슷한 옷인데 전체로 안 나왔기 때문에 버튼이 많이 달려 있네요. 멋있는 옷이에요.
바바리 잠바 비슷한 옷입니다. 이쪽 편에 좀 진하게 들어가도 되겠네요. 여기에 묶여 있습니다. 딱 묶여 있고 여기서 이렇게 걸라져 있겠죠? 그리고 여기서 안 묶어진 머리카락이 이쪽으로 좀 나오고요. 여기서는 이렇게 치우쳐지고요. 그리고 앞에 머리가 나누어져 있어요. 여기 애교 머리가 하나 세게 내려왔네요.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. 여기는 하나가 멋지게 탁 꼬부라져서 탁 나와 있고요. 바바리 잠바 비슷하게 생긴 멋있어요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아까 19절처럼 빛나는 별. 그리고 이분의 그 키워드가 왜 그렇게 되냐면 별. 네, 그렇게 돼 있어요. 별. 대진대학교 학생 같기도 하고요. 예. 아가서에 나오는 19절과 비슷합니다. 자, 그러면 쇼트 영상에서도 어떤 별에 관련된, 빛나는 별에 관련된 음악이 있었으면 좋겠네요. 찾아봐야 되겠죠? 예. 쇼트 영상 쪽으로 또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쇼트 영상 보러 가겠습니다. 짠. 하나, 둘, 셋, 뿅.